적십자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헌혈? 혈액 공급? 얼마 전 태풍이 왔던 날 친구에게서 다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시골집이 태풍으로 물에 잠겨 내려가 봐야 하는데 저보고 와서 도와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도와주러 가겠다고 말을 하고 나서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아침 일찍 친구의 시골집에 도착해보니 벌써 구호 활동하시는 분들이 와서 도와주고 계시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좀 당황스러웠던 것은 대한적십자사에서 나오셨다는 것입니다. 적십자사는 헌혈에 관한 일만 하는 줄 알았거든요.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대한적십자사는 헌혈뿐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인도주의 활동이 목표인 대한민국 재난안전 플랫폼이라는 것을요. 대한적십자사에 대한 저희 편협된 생각을 새로 고침해서 저도 대한적십자사와 함께 인도주의 활동에 적극 참여해야겠습니다. 생각의 새로고침, 생명을 살리는 인도주의 활동의 시작입니다.